이거 좋다.
짱짱하다. 오씨, 1m 넘겠는데.
넘어, 넘어, 내가 넘어.
오오오, 좋아. 야, 쫓겨났어.
자,
물 간다, 물 간다.
자, 어이, 대박, 벌써 딱 그러네. 좋다.
좋다, 드디어 왔다.
왼쪽으로 계속 가야지, 왼쪽으로.
배꼽 엄청났다.
왼쪽으로, 왼쪽, 왼쪽 가면 돼. 아, 제대로 왔다.
물 간다.
제대로 갔다.
야, 물 변화가 있는 순간에 딱 우리 전설전설님이 고기 걸었습니다.
아,
예.
저 밑으로 들어간다, 거기가.
큰장님, 전설전설님 잘한다. 맨사 매듭만 확인해라. 맨사 매듭 다 왔네.
올라왔다, 냄새.
잘한다.
아, 배 참 세다. <laughs> 완전히.
어이, 좋다. 어이구, 좋다.
짱짱하다. 오씨, 1m 넘겠는데.
넘어, 넘어, 내가 넘어.
오오오, 좋아. 아, 전설이 잘한다. 요쪽에서 웃기려면 부시리 이겨라 한번 해줘야 되는 거 아이가? <laughs> 아, 선생님 잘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요즘에도 올라왔으니까. 요즘에도 부산에 밀려버린다.
자, 어채가 보입니다. 어채가 보입니다. 어채가 보입니다.
요즘에도 부산에서.
어채 보입니다. 자, 거의 옵니다, 선장님. 밑에 찌 보입니다. 다 왔습니다.
아, 좋다. 150, 150. 190은 되겠네.
아, 메다 가깝, 메다 죽겠다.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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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배꼽 엄청 저도 다.
아, 조류가 빨리 간 게 그것 때문에 엉키는가 봐.
어, 축하합니다. 와, 축하합니다.
그가
아, 살쪘다.
감사합니다.
어, 화이팅. 설치 됐지요? 설치가.
네. 바늘들.
그 바늘은 잘라버려요.
네.
선장님 바늘 잘라버려요.
바늘, 이거 뭐, 바늘 묶고 이어왔네, 새끼가. 이거 잘라, 안 되고 묶고 이거 잘라고 뭐, 이거 약한
아까 거기서 터진 놈인가 하는 채비.
그래.
어? 이것도 바늘 두 개네?
아, 두 개인데,
가만있어.
어, 트장기네?
그 타장기야, 약한 바늘, 이거.
어, 약한 바늘이네.
이런 바늘을 쓰라. 와, 이 몇 주, 몇 도씩 이게.
그러니까 터지지.
그러니까.
무릎만 가.
얼른 고기 꺼내봐요, 이제.
잠깐만.
고기 꺼내봐.
이어봐라, 이어.
찢었네.
이어, 했지, 이제.
야.
바늘.
고기 꺼내봐, 여기. 바늘 빼게.
병어도만 잡아.
잠시만요.
병어도만 잡아라.
잠깐만. 잠깐만. 줄. 나.
뒤집으려고.
자, 고기 한번 잡고 한번 안아줘.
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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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을 찍자.
야, 얼추 되겠어, 메다 10은.
아닌데. 끝까지. 응? 전설아. 잡고 한번 안아줘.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덕분에 다들.
20호인데 뭔가, 20호야.
저 앉아갖고, 위로 가갖고, 앉아.
아.
어, 앉아. 무릎 위에 올리고. 사진도 찍어줄 테니까.
뭐, 한 6호나 되는 그 말고 나서, 누가,
자, 축하합니다. 전설님, 뭐, 어때서 채비도 어떻게 됐습니까?
권석기도 원줄 22호에 목줄 20호, 바늘 오너 16호, 예, 투제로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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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6호. 또. 예.
내 거는 저,
3B, 예,
예. 낚싯대와 예.
낚싯대는 강철 6호대, 예, HA 스텔라 3만번 입니다.
강철, 올해 강철, 6호대, HH. 아, 축하합니다. 잠깐.
으라타 선생님께 감사함을 드립니다.
22호를 감았다는 거는 오늘 그래도 시즌 초반이고 2월달이고 그때 초창기에 큰 놈이 나오니까 22호줄을 준비하신 거네요.
네.
그래서 3만 번을 걸었다. 뭐 이런 내용 같아요. 예.
일단 저번 주에도 운 좋게 메다급 이상을 한번 걸었었는데, 예, 메다급이 나오는 것 같아서 또 우리 카페 조항이나 선배님들 올려주신 거 보면, 네, 나오는 것 같아서, 네, 22호줄을 선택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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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늘 타고난 선택을 해가지고 채비도가 맞아가지고 딱 떨어지는 바람에 좋은 뭐 큰 놈 한 마리 잡으셔가지고 되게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출조하면서 또 파이팅 하겠다. 으라차차 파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으랏차차 홍도의 돛단섬입니다. 오늘은 원줄 관리법, 출조 전에 원줄을 어떻게 하면 좀 더 펌의 현상이 덜 나고 현지에 가서 입질 받는 확률을 높일까 해서 영상을 찍어 봅니다. 우리 부시리 낚시를 가면 펌 현상이 물이 많이 납니다. 펌 현상이 라인에서 나갈 적에 꼬불꼬불꼬불해지는 현상이 많이 나는데, 그래서 출조 전에 저희들은 보통 물에 한 이틀 3일 정도 미지근한 물에 담궜다가 그래 현지에 가서 줄을 감아 가지고 낚시를 하게 됩니다. 낚시를 하게 되는데 줄이 펌 현상이 생기면 고기 입질 받는 확률이 낮아집니다. 왜? 내 손으로 당기면 고기가 차고 가는 시간, 그 줄의 꼬임 현상, 이걸 꼬임 현상이 많이 나면 날수록 꼬임 현상이 다 당겨져야, 고기가 물었을 때 다 당겨져야 내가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단 0. 몇 초라도 늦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챔질하는 시간이. 그래서 줄이 일자로 쫙 줄이 펴 가져갔을 때 고기가 물고 조금만 움직여도 우리가 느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출조 전에 어떻게 하면 줄 꼬임 현상을 좀 덜 나게 할 수 있을까 해서 하는 방법이 저희들이 이렇게 새 원줄이 있다면 이 원줄을 물에 바로 담급니다. 출조 전에. 물에 담그다 보면 어떻게 돼요? 줄이 세 줄은 이렇게 촘촘하게 잘 감겨 있습니다. 이 뚫고 들어가기가 힘들어요. 물이 이틀 동안, 3일 동안 담그게 되면은, 그러면은 물을 조금 더 어떻게 줄에 물이 좀 더 침투할 수 있을까? 그래서 생각해낸 방법이, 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동공구로 구멍을 뚫어줍니다. 안쪽을. 여기도 마찬가지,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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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여러 군데 줄이. 그러니까 원줄을 바로 담그는 게 아니라 스풀에 먼저 한번 감았다가 필요한 양을 잘라 가지고 다시 여기다가 필요한 양을 감습니다. 그래가지고 물에 담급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구석구석 구멍이 뚫려져 있다면, 안쪽으로도 구멍이 뚫려져 있다면 깊이 물이 침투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감으면 여기 끝부위는 우리 스풀에 안쪽으로 감깁니다. 그럼 나머지 반대쪽 부분이 바깥쪽으로 나오기 때문에 물이 침투를 못하다 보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바깥쪽은 펌 현상이 나겠죠. 그래서 스풀에 한번 감았다가 다시 이런 이런 걸 이용을 해서 줄 다시 감아준다면 물이 깊게 침투를 하겠죠. 그래서 낚시에 갔을 적에 편안하게 좀 더 펌 현상이 덜 난 상태에서 낚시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입질의 빈도수를 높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빈스풀입니다. 빈스풀에 <coughs> 구멍을 이쪽은 계속 연속해서 뚫어주면 되고요. 이쪽 이렇게 뚫게 되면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 이물질들을 싹 제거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예, 다 뚫고 뚫은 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뚫어준 다음에 원줄을 스풀에 한번 감았다가 다시 한번 감아주면 이 유격 간격이라든지 틈이 생기니까 틈 속으로 물이 침투를 많이 하겠죠. 그래서 펌 현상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